네, 안녕하세요. 12월도 이제 거의 다 갔네요. 킹스맨 인사 올립니다. 아, 오랜만에 오늘 또 주말에 돼갖고, 소주도 한잔하고 또 음악도 들을 겸 해서 밖에 나왔습니다. 지금 굉장히 바빴어요, 한동안. 간단하게 싸구려 먹방 하나 찍습니다. 전체 들어가는 비용은 한 2만원 안에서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찌개 끓는 모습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게 우리 킹스맨 가족과 함께 좀 먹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인데요. 아, 지금 이게 배터리가 한 23%? 그 정도 있어요. 그 정도 있는데 혹시나 배터리 완전히 떨어질까봐 제가 요걸 올려서 좀 보시라고, 예? 예? 또 여기 술도 있죠. 술도 있는데 제가 이 술을 좀 좋아해요. 근데 오늘은 제가 밥을 안 먹어서 이거 술을 한 잔을 딸고, 제가 요거는 제 건강을 위해서 좀만 이따 먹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요 밥을 좀 먼저 먹고, 그 다음에 요 찌개를 먹고 소주를 이제 먹어야겠어요. 왜 그러냐면은 혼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건강이, 또 가족과 함께 있어도 건강이 제일 화두인데, 저는 특히 제 몸 관리를 제 스스로 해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밖에 나오면은 주로 야채 위주로 많이 먹습니다. 야채 위주로. 고기를 먹긴 먹지만 잘 안 먹습니다. 이렇게 야채, 여기 시금치, 뭐 김치, 여기 멸치, 뭐 한 몇 가지 되거든요. 좀, 예. 아, 이 끓는 모습이 너무 이뻐서 이제 올리는 거니까, 제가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많이 말 못하고요. 여기까지만 올리고, 좋은 일 많이 생기길 바래요. 또 앞으로 이제 조금 있으면 또 크리스마스도 얼마 남지 않은데 좋은 분들과 더 좋은 시간을 많이 가져서 많은 추억을 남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고 저는 말을 줄이겠습니다. 킹스맨이었습니다. 항상 매너 있고 에티켓 있는 생활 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